안녕하세요, 웜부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그 구독자분들이랑 밴드 회원분들이랑 배를 하나 잡아갖고 미니 대회를 하러 나왔습니다. 며칠 동안 비가 많이 와서 오늘 또 폭파되는 거 아닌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날씨 너무 좋습니다. 바다도 지금 외연도에 나와 있는데 물색이 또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닙니다. 물색도 괜찮고요. 여러 가지 상황이 좀 많이 우리 또 하늘님이나 용왕님께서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밴드 회원 16분이랑 같이 미니 대회를 나왔는데 오늘 참 상품이 어마어마합니다. 오천항의 해마호라는 저희 협력선사죠. 예, 일단 해마호 선사 측에서 1등부터 4등까지 상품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밴드의 이제 형님들께서 저희 밴드에는 보시면 항상 그 이벤트가 있거든요. 이 이벤트 때 받으셨던 무료 승선권을 전부 다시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래갖고 그 무료 승선권을 특별한 규칙을 정해서 미니 대회 속에 또 다른 작은 대회, 승부, 게임 이런 걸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16분이서 4명씩 4조로 나눠갖고 각 조에 특별한 뭐 제일 처음 올라오는 광어, 그 다음에 제일 처음 올라오는 우럭, 제일 처음 올라오는 놀래미, 그 다음에 제일 처음 방생해 주시는 분, 이런 식으로 미니 타이틀을 정해갖고 그런 또 무료 승선권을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김선생의 이 마약 스트랩 있죠. 요것도 또 16개를 또 협찬을 해주셨네요. 뭐 그래서 오늘 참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끝나고 또 해마호 선장님 댁에서 뒤풀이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정말 웃음이 끊이지 않는 재미난 낚시를 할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저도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도 라이거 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욕심이 납니다. 저도 한번 열심히 해서 끝까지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조 조장님들을 한번 만나 뵙고 오늘 어떤 각오로 낚시에 임하는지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우리 1조 조장님 곽윤태 형님이십니다. 오늘 저희 미니 낚시 대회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좀.
저 밴드 회원들하고 같이 온 건 처음이고요.
네네네.
어쨌든 같이 어울려서 낚시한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
아, 네네네네.
사실 저는 그동안 혼자 다녔었는데 어쨌든 같이 낚시 즐겁게 하고 또 좋은 결과 나와서 또 멋진 해마호에서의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본인이 몇 등 정도 하실 것 같으십니까?
저는 그 면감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면광이요? 알겠습니다. 2조 조장님이시죠? 2조 조장님을 한번 또 광어킬러 TV로 유튜브로도 활동하고 계시는 또 우리 밴드 회원 형님이신 정민석 광어킬러 형님이신데, 오늘 대회 임하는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2조 되겠습니다. 아, 대회 임하는 각오는 거의 우리 2조가 휩쓸 거라는 예, 그런 예상을 살짝 해봅니다.
아, 2조가, 예, 예. 아, 2조가 휩쓸 것 같습니까? 아, 그렇군요.
컨디션이 좋습니다, 오늘.
그럼 오늘 형님은 뭐 몇 등 정도를 예상하십니까?
아, 제가 2조가 휩쓸게 일조를 해야 되겠죠?
<laughs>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네.
자, 이제 저 끝에 계시죠? 폼 보세요. 아주 불량합니다. 자, 3조 조장님을 한번 만나러 왔어요.
아, 오셨습니까?
<laughs> 아, 약간 술 취한 사람 같아 보이는데 아니고요. 네. 오늘 3조 조장님, 오늘 그 미니 밴드 대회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낚시는 3조와 통합니다.
아, <laughs> 아니 이거 어디서 나오는 근자감이십니까?
아유, 아, 이럴 때 딱 히트 이래 하면 안 되고 그냥 니치로 바꿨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저희 친구는
그러면 오늘 본인은 몇 등 정도 하실 예정이십니까? 같으신지?
복식은 좀 그렇고, 어차피 제가 예상하는 거는
네. 아, 좀 그러지 마시고요. 예상하시는 거는
저희가 그냥
그냥 싹 다 하시는 걸로.
내일은 가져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4조 조장입니다. 아, 오늘은 말이죠. 자, 1조, 2조, 3조 조장님 참 이상한 분들이 많네요. 제가 볼 때는 4조가 오늘 다 휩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고기도 막 많이 나눔해드리고 그럴 수 있는 4조가 되고자. 네. 니네 다 죽었어 이러는 4조는 아니고요. 네. 열심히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히트!
오늘 제가 처음 선택한 채비입니다. 예, 베도라치의 원투클립, 그 다음에 귀걸이 뒷마개. 예, 이렇게 썼고 단차는 한 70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우럭 몇 센치예요? 아, 32? 야, 태양초 몇 조지?
2조? 아니, 제 내 집, 아니, 저기는 왜, 아외는 왜 거기서 저킹을 하고 있는 건데? 어? 자, 2조에서 우럭 32cm로 무료 승선권 하나를 가져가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히트!
자, 광어 첫 방생, 아이씨, 우럭이네.
원부장님 뭐 하나 걸었는데 탈탈거리네. 쿠쿠? 쿠쿠?
자, 30만 넘어라.
탈탈이, 놀래미.
안 넘을 것 같다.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자, 놀래미 무료 승선권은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광어 첫 광어 잡고 첫 방생 잡으면, 야, 그러면 뭐 우리 조원들 하나씩 다 놀아줄 수 있네. 알았어. 야, <laughs> 씨, 방생광어. 방생광어 나왔어. <laughs> 아유, 방생광어 인정해야죠. <laughs> 자, 지금 좀 전에 2조 조장님이시죠. 광어킬러님이 방생광어를 하나 하셔갖고 방생광어 타이틀도 네, 가져가셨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첫 광어 하나 남았네요.
히트!
이게 뭘까요? <laughs>
대체
아, 뭐야. 갑자기 이렇게 가벼워져. 아, 광어는 맞는데, 예. 딱 광어. 아니, 이게 아까 나왔어야지. 아, 나 진짜. 야, 너 이렇게 눈치가 없니, 얘가. 아, <laughs> 진짜.
어제 길산도 주변에서 저런 사이즈에 엄청 들어왔는데.
아, 참, 진짜. 아, 한 10분만 먼저 나와줬어도 그냥, 아, 타이틀 하나 더 가져오는 건데, 아깝습니다. 그래, 태클 박스는 하나 가져가자.
저한테 놀래미 타이틀을 갖다 준 그 녀석으로 당분간 좀 계속 좀 해볼게요. 일단은 광어 4자 이상 타이틀까지 가져오면 이제 대회만 집중할 수 있겠죠.
뒤풀이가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길 기준으로 여기서 아마도 2시 정도에 마무리를 딱 하고, 저 앞에 또 뭐 잡았어, 원부장님. 혼자서 뭘 발라놓은 거예요, 거기다가. 그죠? 이게 농간이에요, 농간. 뭘 발라놓으셨나? <laughs> 근데 뭐 막 딸려 불러, 그냥. 또 사이즈가 또.
이거 내가 볼 때 40.5cm 같은데?
그래서 오늘
<laughs> 에이씨.
해마호 선장집에서 놀래미. 뒤풀이도 있고 하니까요. 오늘 아마 이렇게 2시 정도에 마무리 할 겁니다.
아, 자식 진짜.
그래서 대략 아마 좀 물이 돌아 샘치려면
그냥 빼주세요.
이렇게 나오다 보면은 나오겠죠, 광어.
조금 시간 걸려요. 좀 찌글찌글 할 거라고 생각하면
그죠? 아니, 놀래미면 이게 좀 촐싹될 텐데 애가 과묵해. <laughs> 그래서 광어인 줄 알았더니 아, 과묵한 놀래미였네 아주. 아, 이 자식.
오늘 뒤풀이를 하시는 분 인원을 좀 파악을 할 건데, 그러면서도 오늘 1박을 하실 분 10시, 11시 전에는 그 정확한 인원이 오늘 뒤풀이 참석 인원 주무실 분 몇 분인지를 좀 파악이 돼야 됩니다.
자, 시간이 지금 10시 반이 좀 넘었는데 입질 받은 거를 놓치고 나서 다른 분들도 입질을 받은 적이 없고 고기가 안 나오네요. 바람에 대한 영향이 지금 큰 것 같은데, 제가 예보상으로 봤을 때는 11시쯤 돼서 바람이 좀 죽는 걸로 확인을 했거든요. 슬슬 좀 걱정이 되네요. 승패를 떠나서 그래도 어렵게 시간 내서 일요일날 멀리서 와주신 우리 밴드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골고루 좀 손맛도 보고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기를 바랬는데, 지금 상황으로 보면 상황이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우선은 기분은 좋습니다.
아니, 지금 1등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죠?
솔직한 심정입니다.
<laughs> 근데 뭐 여기 아웨님이 옆에서 웃고 있잖아요, 그죠? 예. 어떻게 끝나도록 놔둘 겁니까?
새우 인정합시다.
예?
새우 인정합시다.
이쪽에 지금 뭐라고 들었어요?
아, 저 못 들었어요.
새우 인정하자는데요.
아,
<laughs>
그거는 불법입니다.
아, 불법이다.
네.
거봐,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이거 사이즈가 줄만합니다, 아주.
육자.
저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나마. 뭐야?
그렇게 고기 안 나온다고 징징대더니 큰 걸로 했네.
자, 1등님. 응. 자, 소감 한 말씀 하시죠.
이거 되는 거예요,
아, 되는 거지, 그럼.
예?
되는 거지.
그래서 못 알아요.
자. 소감 한 말씀 하시죠.
우선 밴드 회원님들과 동출해서 너무 기쁘고요. 거기서 1등을 해서 더더욱 기쁘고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자, 한 말씀 하시죠. 2등.
네, 평상시 못해도 한 번만 잘하면 됩니다.
<laughs> 자, 3, 4등 가위바위보 하시죠.
2등.
이쪽 오시면 안 됩니까? 카메라 보고 가위바위보 하면 안 됩니까?
자,
가위바위보! 잠깐만요. 남자 주먹 아닙니까?
아니,
<laughs> 아니, 남자 주먹 아니냐고요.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긴 했잖아.
<laughs>
다 주문 낼 것 같아서 다 주문하게 된 거야.
남자 주먹입니까? 확실합니까? 가위바위보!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700, 메이오 700.
메이오 700, 메이오 700을 이걸로 드릴게요.
네네네. 있습니다.
4등입니다, 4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등. 상품은 보지 마세요. 3등이 중요합니다.
예.
자, 여기.
자, 상품 보지 마세요.
사랑입니다.
2등에 집중하시면 돼요.
한 번만 잘하면 됩니다.
한 방.
인생 한 방.
오케이. 1등.
자, 1등.
여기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뭐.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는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고요. 야, 보이시죠? 이 밴드 스케일이. 와. 아, 오늘 고기 담당이십니까? <laughs> 아유, 또 우리 형님 회 담당이십니까?
보조입니다.
<laughs> 보조.
2등 보조.
이야. 이거는 뭐. 이야.
이쪽에 하나.
이 뭐 누구네 밭을 아예 털어오셨어요? 어디서 많이 뵙던 분이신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놀러 왔습니다.
호르두?
호르두.
오, 카메라를 아는데 동동이?
아니, 여기다 상추를 놓자. 여기다 놓을까요? 여기다 놓을까요?
진짜 맛있겠다 진짜.